안녕하십니까. 소금장사의 예수님 이야기 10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라는 제목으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하나씩 조목을 나누어서 생각하면서 짧지만 긴 감동의 시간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우리 구주께서는 주의 기도를 두 번 가르치셨습니다. 한 번은 산상 설교를 듣는 무리에게 가르쳐 주셨고, 또 한 번은 그로부터 몇 달 후에 제자들만 있는 곳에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잠시 그들의 주님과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이 돌아왔을 때 하나님과 깊이 교통하고 계시는 그분을 발견했습니다. 그분께서는 그들이 있는 것도 알지 못하시는 듯이 계속해서 큰 소리로 기도하셨습니다. 구주의 얼굴이 하늘 빛으로 환하게 빛났습니다. 그분은 보이지 않는 분의 바로 면전에 계시는 듯 하였으며, 그분의 말씀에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런 강한 능력이 그에게 비쳐나왔습니다. 경청하는 제자들의 마음은 깊이 감동되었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한적한 곳에서 당신의 아버지와 교통하면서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을 자주 목격하였습니다. 그분께서는 당신께로 밀려오는 무리들에게 봉사하시고 랍비들의 신빙성 없는 궤변을 폭로하는 일로 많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이처럼 계속적인 수고로 극도의 피곤을 보이시자 그분의 모친과 형제들은 물론 제자들까지도 그분의 생명이 희생되지 않을까 염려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고된 하루를 마감하는 기도의 시간에서 돌아오실 때에 그분의 얼굴은 평화의 모습, 곧 전신을 휩싸고 있는 듯한 상쾌함을 보았습니다. 그분은 아침마다 하나님과 더불어 시간을 보낸 후에야 사람들에게 하늘의 빛을 전하기 위하여 나가셨습니다. 제자들은 그분의 말씀과 사업의 능력이 그분의 기도의 시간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결론지었습니다. 이제 그분의 간구의 음성을 들으면서 그들의 마음이 위험에 눌려 겸비해졌습니다. 그분께서 기도를 그쳤을 때에 그들은 예수께 나와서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부르짖는 것은 진정한 필요가 무엇인지를 깨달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새로운 형태의 기도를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전에 그들에게 가르치신 것을 반복하셨습니다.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너희는 내가 이미 일러준 것을 깨달을 필요가 있다. 그것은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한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나 구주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의 말씀들을 꼭 그대로 사용하라고 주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인생을 쓰신 분으로서 기도에 대한 당신의 이상을 제시하시되 말은 어린아이가 사용할 수 있을 만큼 단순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가장 명석한 사람들도 그 의미를 다 헤아릴 수 없는 포괄적인 것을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는 감사의 찬사로 하나님께 나아가며 필요를 아뢰고 죄를 자백하고 그분의 약속에 따른 자비를 구하도록 가르침을 받고 있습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 자매님들이시여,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의 방법을 따라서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함으로 주님께서 기도를 통해 얻으셨던 힘과 능력을 여러분들도 얻으셔서 세상을 믿음으로 살고 주님의 증인들로 살아가시는 일에 부족함이 없길 축복합니다. 아멘.